그래서 이거 사이즈를 잘 재야 되는데, 만약에 여러분 댁에 그 문이 요런 문이다 그러면 이제 제가 하는 대로 하시면 돼요. 딱 재보니까 저쪽 좌에서 우까지 재보니까 780 정도 나와요. 그러면 이걸 얼마로 잘라야 되냐면 가로 길이는 775로 하면 좋습니다. 그런데 이게 밑에만 재면 안 돼요. 상, 중, 하를 다 재야 됩니다. 이 문이 이렇게 삐딱선을 타는 게 많아요. 이 문은 가로 세로가 일정합니다. 중간도 재보니까 똑같아요. 그리고 맨 위 상단을 재봐도 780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저는 5mm를 뺀 775로 커팅을 할 거고요. 가로는. 이게 되게 중요해요. 만약에 맨 밑에는 780, 중간도 780, 근데 맨 위에는 790이 나온다. 그러면 어떤 걸로 해야 될까요? 예, 가장 작은 걸로 해야 돼요. 785로 해야 됩니다. 기준을. 아시겠죠? 그러니까 780이 나왔으면 거기서 5mm 뺀 775로 해야 되는.